안녕하십니까, 아워데일리브레드입니다. 이번 시간은 제가 좀 가벼운 주제를 잡아봤습니다. 그동안에는 제가 영상을 쭉 어렵고 심각하고 어, 무거운 주제를 위주로 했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분량도 상당히 길어지고 듣는 분들이 어떤 심리적인 중압감, 어, 심각함에 따른 어떤 어, 집중을 요구하는 부분, 이런 것 때문에 어, 흥미는 있으시지만 듣기가 좀 힘들다, 어, 뭔가 소진이 된다, 이런 느낌을 가지셨을 거라고 저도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저도 좀 어, 가볍고 발랄하고 어떻게 보면 좀 코믹스럽다고도 할 수 있는 그런 얘기를 통해서 여러분에게 좀 다양한 이미지를 전달하고 싶은 부분이 있습니다. 그리고 그것이 제가 향후 채널을 운영해 나가는 부분에 있어서도 도움이 될 것이다, 그렇게 생각하고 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 시간 주제는 평평지구는 평평지구인데 좀 가볍습니다. 뭐냐면 제가 어떻게 해서 어떤 과정으로 평평지구로 오게 되었는가, 아, 이것을 제 인생 체험담과 곁들여서 같이 얘기를 하겠습니다. 그렇게 하더라도 일단 이제 성경 구절은 인용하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어, 제가 먼저 인용할 구절은 고린도전서 일 장 십구 절로 이십 절입니다. 기록되기를 내가 지혜 있는 자들의 지혜를 멸하고 총명한 자들의 명철을 없애리라 하였느니라. 지혜 있는 자가 어디 있느냐? 학자가 어디 있느냐? 이 세상의 변론가가 어디 있느냐? 하나님께서 이 세상의 지혜를 어리석게 만드신 것이 아니냐. 또 한 구절 인용하겠습니다. 전도서 칠 장 이십구 절입니다. 보라, 이것이 내가 알아낸 유일한 것이니 하나님께서는 사람을 정직하게 지으셨으나 사람들은 많은 계략들을 고안해 냈다는 것이라. 여러분이 아시지만 창세기 일 장은 얼마나 심플한 구조로 되어 있습니까? 인류 역사의 시작, 이 세상 창조의 시작, 이 모든 것을 다루는 데 있어서 그렇게 많은 문장이, 많은 수학 공식들이 전혀 필요하지가 않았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매우 간결하게 창조하신 그 하루하루마다 보시기에 좋았더라는 말로 맺으시면서 인간 역사와 세상 역사를 매우 간, 단촐하게 말씀하신 것입니다. 그래서 과학을 이 성경과 비교한 사람들은 과학이 뭔가 더 풍부하고 어, 장엄한 사실들을 전달하는 반면에 성경은 뭔가 예, 너무 심플하기 때문에 이것은 하나의 그 우화적인 것이 아닌가, 그렇게 오해를 하거나 또 그런 무신론자들은 어, 그런 것을 주장하기도 합니다. 하지만 제가 아, 이 평평지구를 알게 된 이후에 파악한 사실은 정말로 성경은 진리였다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세상은 그렇게 어려운 엄청난 수학 공식들의 기초 위에 세워진 세상이 아니었다라는 것이요. 물론 세상을 지탱하고 있는 원리와 공식이 전혀 없는 것은 아닙니다. 공식들은 있습니다. 하지만 그것이 그 소위 어, 만유인력의 법칙, 어, 중력이라든지 또 상대성의 이론이라든지, 그리고 이십 세기와 이십일 세기에 걸쳐서 수없이 등장한, 매 오 년, 매 십 년마다 등장하고 있는 우주와 세상에 관한 각종 물리, 화학 법칙들, 그러한 그 법칙 하나당 칠판 하나를 가득 쓰고도 완성을 해, 못해서 어, 또 버전업을 계속해야지 어, 뭔가 설득력이 있어지는 그런 공식들과 성경은 같지 않다는 것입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과학을 전공한 사람들, 특히 현대의 뭐 천체 물리라든지 이론 물리 쪽을 전공한 사람들은 어, 그들이 성경을 바라보는 관점은 굉장히, 성경은 뭔가 어, 원초적인 진리, 원초적인 사실을 전달하고 있기는 하지만, 어, 그러나 과학은 성경이 미처 말하지 못하는 많은 그 숨겨진 행간의 사실들을 말해주는, 어, 그러한 친절한 안내자이다. 이런 입장을 가지고 성경을 보는 사람들을 저는 많이 봤습니다. 그 사람들 자체가 진화론자가 아니고 창조론을 믿고 또 크리스찬들이고 저와 함께 신앙생활을 하는 그러한, 어, 교회 형제 중에도 그런 분이 있었던 것이요. 물리학을 전공한 사람 중에서. 어, 그 저는 그분과 개인적으로 이 평평지구에 대해서 대담을 나눠보거나 의견 교환을 한 적이 없습니다만은 아마 제가 그분과 대화를 하게 되면, 어, 그런, 에, 패턴의 대화가 여-, 에, 될 것이 연상이 됩니다. 즉 그분은 저한테 물리학과 수학의 각종 수식들과 법칙들을, 어, 제가 알아듣거나 제가 충분히 이해하지도 못하는 그런 법칙들을 한가득 제시하면서, 어, 너는 잘못된 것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겠죠. 제가 수학에 대해서 또는 물리학에 대해서 심오한 지식을 갖고 있지 못한 것은 사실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그런 분에게 얘기할 수 있는 것은 굉장히 제한적이죠. 제가 창세기 일 장을 평평지구 관점에서 연구하고 묵상해보고 생각해본 결론이 무엇입니까? 이게 맞다는 것이에요. 세상이 평평하게 지어지고 우주란 것은 존재하지 않으며, 어, 창세기가 말씀하는 그대로 물층이 예, 세상을 두르고 있는 것이 단순한 진리라는 것입니다. 이거를 부정할 수 있, 있을 만한 어, 어떤 과학의 압도적인 증거도 없다는 사실을 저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모든 것은 수학 공식이나, 어, 법칙을 가지고 사람들을 현혹시키고 우롱하고 이대로 믿으라고 하는 그러한 하나의 그 일련의 하나의 집중적인 세뇌라고도 해야 될지 아니면은, 어, 사람들을 한 방향으로 몰고 가기 위한 하나의 마인드, mind controlling이라고 해야 될지 이런 것이 작동하고 있기 때문에 사람들은 제대로 이성적으로 판별하거나, 어, 이성적으로 이게 선악 분별을 하지를 못하고 단방향으로 몰려서 쫓아가고 있는 것이다. 하나의 레밍들이 몰려가는 것 같이, 쥐떼를 말하는 것이죠. 레밍이라는 것은 그렇게, 어, 선두에 있는 그 인도자를 따라서 우르르 달려가는 형태로 되어지고 있다 하는 것을 어, 제가 인식하게 되었습니다. 제가 인용한 성경 구절이 무엇을 말씀하고 있습니까? 네, 고린도 전서에서 제가 인용한 그 부분이 무엇을 말씀하고 있죠? 이 세상에 지혜 있다고 한 사람들, 총명하다고 한 사람들, 어, 대학원, 어, 박사과정, 그리고 박사학위를 몇 개씩 가지고 있는 분들, 그 천체 물리학, 화학, 뭐 생물학 박사님들, 자, 그런 박사님들이 알고 있는 지식과 제가, 어, 이 자연계에 대해서 파악하고 알고 있는 지식은 범위에 있어서, 깊이에 있어서 어마어마한 차이가 있겠죠. 뭐 저는 사실, 사실 솔직히 말해서 수학이나 물리에 대해서 관심이 별로 없었습니다. 어, 제 개인적인 히스토리를, 약력을 말하는 것은 도움이 안 될 수도 있겠지만은 참고적으로 말씀드리자면 저는, 어, 우뇌형 인간이라고 뭐 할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중학교 때까지는 제가 수학을 잘 했는데 고등학교 올라가서, 어, 일 학년부터 수학이 막히더라고요. 근데 제가 욕심을 부리고 주변에서도 권유를 그렇게 해서 이과로 가게 되었습니다. 그랬더니 그야말로 죽을 맛이었고, 어, 공부를 따라가기가 힘들어서 상당한 방황기를 거치기도 했었는데요. 어쨌든 제가 깨달은 것은 저는 이제 수학을 가지고 성공할 수 있는 인-, 그런 머리는 아니다라는 것을 그때 확실히 알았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제 암기형 인간이고 인문계 쪽 또는 어떤 그 우뇌형 인간이라고 볼 수가 있겠는데요.
그래서 제가 세상을 보는 관점도 어, 한마디로 그렇습니다. 어, 성경대로 믿는 사람들, Bible believer, 크리스찬이나 목회자님들 중에서 더러 어떤 분들은 어, 공학 계통에서 전공하다가 목회나 어떤 관련된 일을 하시는 분도 있어요. 근데 그런 분들은 어, 제가 논쟁을 해본 적은 없습니다. 이 평평지구를 가지고 논쟁해 본 적은 없는데 한번 이런 일은 있었습니다. 최근에 어, 그 공학 계통으로 전공을 하신 경력이 있고 현재 지방에서 목회를 하시는 목회자님인데 어, 제가 그분과 한 번도 어떤 이제 평평지구 문제를 놓고 대화 한마디 해본 적 없고 논쟁도 해본 적이 없습니다. 예, 그런데 어느 날 불현듯 갑자기 저한테 카톡을 주셔서 어, 이 평평지구를 제가 전파하거나 믿거나 하는 부분이 예, 도저히 못 받아들이기 때문에 저하고 교제를 끊으시겠다. 어, 이런 일종의 청천벽력과 같은 말씀을 저한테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상당히 놀라기도 하고 그분에게 어떤 언질도 준 적이 없는데 개인적으로 그런 말씀을 하신다는 부분이 좀 의외스러웠습니다. 근데 그분의 약력을 제가 생각해 보건대 기계공학을 하셨거든요. 상당히 이제 사고방식이 메카닉 쪽한 그런 사고방식을 갖고 계시고, 어, 또 저하고 그런 얘기를 그 카톡으로 마지막 대화를 할 때 저한테 보내주신 영상이 또 그거더라고요. 뭐 과학 쿠키라고 하나요? 그 유튜브에서 평평지구를 반박하는 어, 영상 중에서 그게 뭐 대표적으로 대표적인 영상이라고 통하는지 모르겠지만은 과학 쿠키의 뭐 지구가 평평하지 않은 뭐 일곱 가지 증거 뭐 이런 영상을 보내주시면서 설득을 하려고 하시는 건지, 네, 그렇습니다. 하여튼간에 이 사람이란 존재는 확실히 그 기-, 근본 지식, 학창 시절에 배운 부분, 어떤 선생님들한테 그 선, 그 선험적으로 학습된 이런 부분들을 무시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아무리 성경으로 이 그 brainwash를 다시 했다 할지라도, 성경적 지식으로 다시 채웠다 할지라도 그 기본 지식들이 깔려있는 바탕하에서 그것이 쌓아 올려지게 되면 이런 크리티컬한 문제, 즉 평평지구냐 둥근지구냐 하는 민감스러운 이 민감한 문제에 부딪혔을 때 결국 판단이 팔이 안으로 굽는다고 하죠. 자신의 기존 지식과 기존 판단에 맞춰서 굽게 되어 있는 것이에요. 그러니까 저도 만일에 제가 이제 이과형 머리를 가졌고, 아, 물리학이나 수학 쪽에 두각을 나타낸, 어, 그런, 어, 지식을 소유했다고 하면 저도 뭐 이런 관련된 사실들을 유튜브에서 접했을 때 부정적인 반응으로 일관하고 그냥 넘겨버렸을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하지만 저는 뭐 불행인지 다행인지 수학 쪽에 머리가 별로 없는 편이고 공식 그런 거 별로 안 좋아합니다. 뭐 어려운 공식 칠판 가득히 써놓고 뭐 이해하라고 하는 이런 거 저는 절대 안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직관적으로 하나의 그 어떤 그 육감이라고 해야 될지 직감이라고 해야 될지 직관적으로 다가오는 부분을 제가 흡수를 하고, 저 나름 물론 판단은 거쳤습니다만은, 어, 무슨 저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은 것이에요. 이걸 공식으로 확실한테 저, 확실히 제가 수용을 못할 것 같으면 나는 거부하겠다, 이런 판단을 하지 않았습니다.
근데 이과형 머리를 가진 분들은 그렇지가 않은 것 같아요. 공식으로 입증해 달라, 나한테 데이터를 달라, 나에게 숫자를 보여달라. 뭐 이를테면 어, 태양이 몇 킬로미터 고도에 떠 있는지 나한테 데이터를 알려주지 않으면 몇천 킬로미터에 떠 있는지, 아니면은 뭐 일식과 월식의 현상을 평평지구 관점에서 디테일하게 설명을 하지 못하면 어, 나는 수용을 못하겠다라든지, 이런 식으로 하나의 그, 그, 하나의 데이터 위주로 접근하는 게 아니라 저는 일단 직관적으로 받아들였습니다. 그리고 저한테 한 가지 더 있었다면, 일단 저는 성경에서 말씀하는 거를 제일 차적인 권위로 받아들이기로 마음을 먹었기 때문에 어, 그 다음의 과정은 다 순조로웠다는 것입니다. 공식 하나하나 따지기 시작하고 어, 그, 그것이 하나하나가 허들이 되고 걸림돌이 되기 시작하면은 쉽게 갈 수가 없지 않습니까? 근데 저는 그런 거를 일단 패스를 했어요. 그렇다고 해서 제가 그걸 전혀 무시하겠다는 얘기는 아닙니다. 뭐 사람의 성향이 다양하고 저는 문과적인 계통이라고 할지라도 예, 이과적인 생각을 가진 분들은 또 그렇지가 않을 거예요. 그런 하나하나 이런 부-, 부분들이 납득이 되지 않으면 마음속에 짐이 되고 괴로움이 될 수도 있을 것입니다. 사람마다 틀리거든요. 자, 그렇기 때문에 그런 분들은, 어, 실질적인 그런 그 데이터를 얻기 위해서는 또 공부를 하시면 됩니다. 저도 물론 제가 가능한 범주 안에서는 공부를 할 것이고요. 수학적인 그런 감각은 떨어질지라도 저도 공부를 해서 메꿀 수 있는 부분은 메꾸려고 생각을 합니다. 자, 그리고 제가 전도서 칠 장 이십구 절에서 말씀드린 부분이 요지가 이것이죠. 하나님께서 사람을 정직하게 지으셨지만 사람들은 많은 계략들을 고안해냈다. 사람들 스스로가 교활한 꾀들을 만들어서 하나님의 정직하게 지으신 성품을, 어, 교활한 것으로 바꿨다는 뜻입니다. 어, 기본적으로 세상에서 배우는 그 학문, 지식이라는 부분은 사람을 순수하고 순진하게, 순전하게 만들어주는 지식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불행히도 세상에서 배우는 모든 학문들은 철학을 포함해서 가장 근원적이고 순수하다고 말하는 뭐 인문학 계통에서 뭐 철학이나 뭐 미학이나 이런 부분을 포함해서 예, 사람을 상당히 이제 어떻게 하면 어, 본질을 회피하고 자신의 주장을 하나의 그 이론적으로 포장하는 방법, 그런 스킬을 가르쳐 주는 것이 이 고등학문이라는 것입니다. 제가 평평지구를 놓고서, 어, 논쟁을 거쳤던 몇몇 교회와 관련해서 아는 형제들이 있습니다. 한 한 달쯤 전에 제가 그분들을 만나서 몇 시간 동안의 대화를 한 기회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 와중에 어, 저한테 요새 가장 핫한 이슈라고 할 수 있는 평평지구를 놓고, 어, 그분들과 설전을 벌이게 되었는데요. 그분들은 그 세, 세 분, 어, 그 세 명은 평평지구를 절대 받아들이지 않는 분들이에요. 예, 근데 그분들의 화법은 상당히 독특합니다. 사업을 하시는 분이 그 중에 한 분이 있고, 어, 해서 그분은, 어, 일단은 기선제압을 상당히 중시하는 편입니다. 대화에 있어서. 무슨 얘기냐 하면 일단 얘기를 한번 시작하면은 중간에 토를 달거나 개입하거나 이런 부분을 차단시켜요. 그러니까 제가 반론을 할 기회를 주질 않아요. 그러면서 일단 자신이 한 오 분에서 십 분 동안 얘기를 쭉 계속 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나서, 어, 얘기 한참 하고 나서 끝나면 저한테 반론하라고 하는데, 솔직히 사람이 대화하다 보면 그렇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주고받고 이런 것이 교차적으로 이루어져야지, 그렇게 뭐 일장 연설, 일장 훈시하듯이 하고 나서 한 십 분 동안 하고 나서 나보고 대꾸하라고 하면 내가 저 사람이 처음에 A라는 말을 하다가 B라는 말을 하고 나중에 C라는 말을 했는데 뭐부터 어떻게 대답해야 될지 내가 짬뽕이 돼버리잖아요. 그 때문에 저는 자연스럽게 어, 그, 그냥 뭐 알아들은 식으로 넘어가게 돼 있어요. 제대로 반론하기가 힘들다는 얘기입니다. 그거를, 그런 방식을 대화에서 악용을 한다라고 해야 될지 그렇게 쓰는 그러한 화법을 쓰는 분이에요. 그래서 제가 평평지구 얘기를 하니까 이것에 대해서 그분은 어떤 그 백그라운드 지식이 없는 것 같아요. 없습니다. 그래서 저한테 정보를 달라고 요구를 하시는 거예요. 이를테면 평평지구에 대한 대표적인 지도를 어, 인터넷에서 찾아서 보여달라고 얘기를 합니다. 근데 저도 사실 뭐 그런 것들을 다 인터넷 찾아보고 어, 하나하나 비교해보고 아는 것이지, 제가 뭐 이것이 정석입니다, 이것이 예, 그야말로 퍼펙트입니다 라고 제시할 수 있는 건 없잖아요. 그리고 이 평평지구를 연구한다는 것 자체가 뭡니까? 어떤 권위자, 절대 권위자를 의존하고 이 사람 말을 맹목적으로 추종하는 그런 게 아니잖아요. 근데 이 제가 대화한 그 형제님들은 꼭 그런 생각을 갖고 있는 것이에요. 신학이라고 하면, 신학의 분야에서라고 하면 단 한 명 혹은 두 명의 권위자가 존재할 뿐이라, 이런 식으로 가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권위자가 얘기한 거는 하나의 법으로 통한다, 이렇게 그런 체제를 받아들인 사람의 입장에서 봤을 때는 평평지구라는 것도 그런 식으로 시스템이 됐다고 생각하는 거예요. 그래서 어, 네가 믿는 권위자를 나한테 이제 제시를 해라, 이런 식으로 나온다는 것입니다. 하지만 여러분이 이미 이 세계에 발을 들였다거나 연구 중이거나 관심이 있으시다고 하면 대충 아실 것입니다. 이 평평지구라는 것은 어떤 어, 몇 명의 권위자들이, 소위 말해서 뭐 아인슈타인 같은 권위자들이 주름 잡고 좌지우지하는 세계가 아니라는 거 아시지 않습니까? 예, flat earther들은, 특히 외국의 flat earther들은 그렇게 얘기를 합니다. 여러분 스스로 확인해보고 검증해보고 여러분이 발로 뛰어서 할 수 있는 걸 해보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스스로 납득하라고 얘기를 하는 것이에요. 내가 당신에게 대신 정보를 떠먹여 줄 수가 없다는 것입니다. 떠먹여 주더라도 그걸 소화시킬 수가 없다는 얘기예요. 자, 여러분이 이 세상을 이제까지 둥근 지구 세상을 속아 살면서 얼마나 많은 권위자들을 거쳐왔습니까? 학교 다닐 때 선생님들이 여러분의 권위자였을 것이요. 대학교 다닐 때는 교수님들이 여러분 앞에 권위자였습니다. 세상에 나왔을 때는 뭐 그때는 뭐 권위자가 없을 수도 있고, 아니면은 뭐 어, 여러분이 감명받은 책이 있으면 그 책의 저자가 권위자가 된다든지 이런 식으로 살아왔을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의 머릿속에는 A라는 분야에서는 이런 권위자가 있고 B라는 분야에서는 나에겐 또 이런 권위자가 있다, 이런 식으로 세계관이 정리가 되어 있을 것입니다. 근데 이런 상태에서 평평지구가 여러분이 머릿속에 딱 들어온다고 하면, 아, 이거에 대해서는 권위자가 누구지? 누구한테 이걸 자문을 받아야 되지? 아, 누구한테 이 코칭을 받아야지 내가 이걸 정립할 수 있지? 여러분이 이런 식으로 가게 되면은 결국 진실에 도달하기가 힘들다는 것입니다.
한마디로 말하자면 노예 근성입니다. 지식을 남에게 절대적으로 의존하는 것은 그 자체가 노예 근성이라는 것이에요. 물론 권위자가 필요할 때가 있습니다. 어떤 때 필요하죠? 여러분이 불치병에 걸렸어요. 암에 걸렸어요. 그러면 그 암을 그 치료해 줄 수 있는 권위자, 권위자 의사를 찾게 되어 있죠. 아니면 여러분이 뭐 실생활에 필요한 어떤 그 음식 레시피를 구한다. 뭐 전골을 어떻게 한다. 찌개를 어떻게 한다. 뭐 튀김을 어떻게 한다. 이런 레시피를 구할 때 여러분이 유튜브에서 그와 관련된 걸 검색해보고 유용한 정보를 찾아서 활용할 수 있지 않습니까? 권위자들이 거기에서 설명해주면 여러분 따라하면 됩니다. 그러한 실생활의 권위자, 어떤 그 의사 같은 권위자 실제로 필요합니다. 하지만 지구가 둥근지 그 부분에 대해서 여러분이 확인하기 위해서 권위자를 찾는다고요? 여러분이 뭐 카이스트 박사님들한테 가서 뭐 창조과학을 연구하는 박사님들이나 뭐 카이스트 교수님들에게 가서 이거 물어보세요. 그러면 여러분한테 확실한 답을 줄 수 있습니까? 그분들이? 물론 자기 생각을 얘기하겠죠. 그리고 플러스 전혀 쓸데없거나 별로 상관없는 수학 공식, 물리 공식, 화학 공식 이런 것들을 하나 가득 써가지고 여러분한테 어, 보여줄 것입니다. 그러면 여러분은 그것 대부분을, 상당 부분을 이해 못한다 할지라도 어, 그분들이 서-, 이렇게 설명할 것이에요. 너가 이런 것을 이해 못하기 때문에 나는 이런 것을 알지만 당신은 이런 걸 모르는데 그렇기 때문에 내 말을 들어야 된다. 이런 식으로 가게 되어 있는 것입니다. 지금의 현대 세상이라는 것은 이런 식으로 그 세상의 구조는 이렇게 돌아가고 있는 것입니다. 전문 용어를 소위 말해서 전문 용어를 많이 습득한 사람들이 권위자가 되는 세상인 것입니다. 진화론이 지금, 이 지금 같은 초현대 그런 과학이 발전해 가고 있는 세상에서도 계속 남아있는 이유가 어디인지 아십니까? 어, 다윈과 그의 후예들은 교묘한 에, 책략을 하나 깨우친 것입니다. 즉 전문 용어를 많이 만들어라. 무슨 오스트랄로피테쿠스니 그런 용어들을 쓸데없는 것들을 많이 만들어 놓는 것이에요. 공룡 종류만 해도 용어가 얼마나 박터지게 많습니까? 그런 용어들로 말장난으로 아, 이렇게 말잔치를 벌여놓으면 사람들이 이거를 이 말 속에서 헤매게 돼 있거든요. 말 자체가 거미줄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게 진짜인지 아닌지 그런 거는 관심이 없어져요. 아니 얼마나 듣기에도 말하기에도 멋있습니까? 무슨 무슨 피테쿠스니 하면서 아, 자신이 무슨 고고학의 전문가니 이런 식으로 하면 사람들이 일단 그 전문 용어에 혹해가지고 따라가게 돼 있는 것이에요. 아, 제가 시간을 많이 소모하고 있는데 아, 정리, 아이고 벌써 정리를 해야 되겠네. 본론을 놓쳐버리면 안 되니까. 자, 그래서 제 인생 경험이 이렇습니다. 저는 이제 이십 대 그 초반에 군대를 마치고 복학하기 전에 어, 잠깐 이제 휴식기를 가지고 있었습니다. 어, 제가 제 개인적인 얘기를 안 하려고 하는데 간략히만 얘기하자면 저는 그때, 어, 아직 여자친구를 사귀어본 적이 없는 상황으로서 에, 이제 복학을 하기 전에 이, 내 인생에 여자친구를 한번 만들어 봐야겠다 하는 하나의 의무감이라고 해야 될지 그런 부분을 가지고 열심히 채팅을 했습니다. 제가 군대에서 행정병을 했었던 그 하나의 그 빛나는 실력을 발휘해서 그 채팅에 몰입했는데, 그래서 어떻게 하다 보니 그 채팅 사이트에서 프로필상으로 상당히 괜찮은 여성분이 연락이 오시더라고요.
아, 채팅, 그 채팅 답이 왔죠. 그래서 뜬금없이 다짜고짜, 어, 장소까지 정해서 만나자고 이렇게 얘기가 온 것입니다. 아니, 이게 좀 이상하지 않습니까? 어떤 그 연애에 있어서 유경험자라고 하면 이거 냄새가 스멜이 이상하다라고 단박에 판단을 내렸을 텐데, 저는 그때 좀 그런 맥락 같은 거 읽을 줄 모르고 상당히, 어, 순수하다면 순수하고 그랬기 때문에 진짜로 나한테 많은 호감이 있어서 이런, 어, 이제 적극적인 반응이 왔다라고 생각하고 그 정해진 시간과 장소에 가서, 어, 만났죠. 만났는데 거기가 이제 다단계의 소위 메카로 알려진 서울의 명소들 중에 한 곳이었습니다. 예, 역삼역이었는데요. 그래서 뭐 여차저차 생략하고 그 다단계로 끌려 들어가게 됐습니다. 설명회로. 그래서 진짜 그 검은 양복 입은 남녀들이 득실득실하고 그 여성분 자체도 이제 정장을 입고 오셨고, 근데 저는 이제 캐주얼하게 왔으니까 상당히 뻘쭘한 상황인데 저같이 그렇게 뻘쭘하게 온 남녀들이, 그 남녀 청춘들이 상당히 많이 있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그 시간에 맞춰서 그 강의실로 들어가니까 그야말로 사람을 그냥 콩나물 시루로, 어, 좁은 공간에다가 엄청 몰아넣습니다. 숨도 쉬기 힘들어요. 근데 그 앞에 칠판에서는 저보다는 나이가 많아 보이는 여자 강사가 올라와서 이 짝대기 쭉쭉 그으면서 다이아몬드가 어떻고 루비가 어떻고 샤파이어가 어떻고 다 아는 그 레퍼토리 아닙니까? 그거 가지고 얘기를 하는 것이에요. 그래서 오전 오후 그런 식으로 하고 그 다음 날에도 오라고 하니까 저는 순진하게 또 갔습니다. 제가 참 멍청했어요. 그리고 삼 일째까지 제가 그 짓을 했어요. 아, 진짜 도끼가 없으면 못할 짓인데 제가 순수했다기보다는 나중에는 저 자신도 의심을 하다가 혹하고 넘어간 부분이 좀 있었습니다. 야, 진짜 돈을 벌 수 있나 보다 이런 생각을 제가 좀 했어요. 그래서 그 마지막까지 마치고 금요일이었죠. 그리고 나서 토요일이 됐는데 토요일에는 아, 이 사람들이 그 영업을 안 하잖아요. 그래서 그날에는 뭐 제가 다른 뭐 볼 일이 없어서 집에 있었는데 집에 있으면서, 어, 컴퓨터로 이제 검색을 해보니까 아, 혹시나 혹시나 해서 그, 그 회사 이름을 쳐서 인터넷에 그 안티 카페가 나오더라고요. 안티 카페에 들어가서 보니까 장난이 아닌 것입니다. 아, 이거 내가 진짜 인생 말아먹을 짓을 할 뻔했구나. 거기서 말하는 대로 소위 그 몇백만 원 대출을 받아서 쓰레기 같은 물건을 사재기 해가지고 그거 하면은 완전 나 개망신을 할 뻔했다 하는 부분을 알아서, 아, 제가 인생을 진짜 말아먹을, 마-, 말아먹기까지는 아니었겠지만은 상당히 고초를 겪을 그, 어, 사태를 벗어난 경험이 있습니다. 자, 이 다단계를 경험해 보면서 또 제가 느꼈는데요. 무식하고 순진한 사람들, 마음이 좀 이제 여린 사람들을 현혹하는 수법이 그거더라고요. 한마디로 말해서 다단계가 뭡니까? 돈 대출 받아서 그 쓰레기 같은 물건들 좀 사라는 것입니다. 그 물건을 당신이 사가지고 그걸 또 어떻게 입을 잘 털고 사기를 쳐가지고 그 너희 주변 사람들에게 팔아라. 그러면은 그것이 돈이 되어, 어, 돈으로 떨어질 것이다. 아, 너한테 수익이 될 것이다. 그 얘기 아니겠습니까? 한마디로 말해서, 어, 사기치라는 것이에요. 사기치면 돈 벌 수 있다. 아니, 세상에 사기쳐서 돈 벌 수 있는 거 누가 모르는 사람이 있습니까? 정직하게 돈 벌려고 하니까 힘들지. 그러니까 이 사람들이 꼭 그, 어, 다이아몬드니 뭐 보석 계통의 그런, 어, 그들의 계급 시스템에 그런 다이아몬드 같은 걸 쓰는 거 아니겠습니까? 뭔가 더티한 이미지를 그걸로 중화시키려고 하는 거 아니겠어요? 그러니까 제가 이 진화론을 가르치는 자들도 그렇고 현대 과학에 쩌든 사람들이 상당 부분 이 용어의 마술에 걸려있다는 부분을 말씀드리고 싶은 것입니다. 여러분, 용어의 마술에서 벗어나십시오. 어, 한마디로 그들의 숫자 놀이에 대해서 말려들 필요가 없습니다. 숫자는 몰라도 괜찮아요. 태양이 몇백 킬로, 몇천 킬로미터 위에 떠 있는지 그거 몰라도 괜찮습니다. 하늘을 두르고 있는 돔이 몇 킬로미터 위에, 최대 몇천 킬로미터 위에 그 놓여져 있는지 그 부분을 여러분이 모른다고 해서 그 주요한 사실이 뒤바뀌는 거 없습니다. 그런 사실들은 여러분이 나중에 알 수도 있는 것이에요. 어떤 사람들은 또 이렇게 얘기합니다. 저한테 그렇게 얘기한 바로 그, 어, 형제들 중에, 저한테 반박하는 그 형제들 중에 이렇게 말하는 사람도 있었습니다. 그럼 나중에 믿으면 되지. 모든 것들이 다 하나하나 체계적으로 검증되고 평평하다는 것이 A부터 Z까지 다 검증되면 그때 믿으면 되지. 왜 섣불리 믿으려고 하느냐. 그거는, 그거는 하나의 경거망동이다. 이런 식으로 저를 책망을 하기도 하는 것입니다. 아니, 그렇다면 그런 구체적인 사실들이 하나하나 검증되려면 시간이 얼마나 걸리겠습니까? 글쎄, 그게 과연 검증이 될지도 의문이고 세상이 그것을 내버려 둘지도 의문입니다. 세상이 그렇게 만만할 것 같았으면 또 비밀결사들이나 또 이 세상을 장악하고 있는 제수이트의 그런 위력이 그렇게 대수롭지 않을 것 같았으면 왜 지난 수백 년 동안 사람들이 무수하게 속아 넘어갔겠습니까? 그들이 세뇌의 기술이나 그들의 언론 장악이나 이런 부분이 그냥 우습게 보이는 것이 아니잖아요. 근데 저한테 그런 질문을 하는 분들을 포함해서 많은, 어, 크리스찬들이 이 세상에 대해서 만만한 생각을 갖고 있어요. 그러니까 자기들이 시도만 하면 모든 진상을 다 알 수 있다고 인터넷 한번 두드려 보면 다 나온다고 생각합니다. 그렇습니다. 유튜브를 보면 많은 유용한 정보들도 있고 진실을 밝혀주는 좋은 정보들이 있습니다. 하지만 일단 머릿속에 그 수많은 편중된 생각을 갖고 있는 이상에는 아무리 좋은 정보들이 유튜브에 널려 있어도 여러분은 지나치게 되어 있는 것입니다. 저를 논박하는 그 형제들도 그렇습니다. 제가 아무리 얘기를 하고 찾아보라고 하고 유튜브에 있다고 해도 어 제가 손수 찾아서 보여주지 않으면, 링크를 달아주지 않으면은 한 글자도, 링크 하나도 스스로 검색을 하지를 않습니다. 심지어 저와 논쟁을 하면서도 저한테 찾아서 보여달라고 해요. 아니, 대체 그런 노예 근성은 어디서 나오는 거죠? 왜 자기 발로 뛰어서 찾아낼 생각을 하지 않습니까? 성경도 그렇고 세상의 진실들도 그렇고 왜 자기 손으로는 찾을 생각을 안 하고 권위자한테 나 떠먹여 달라고 그렇게 얘기할 필요가 있는 것입니까? 저도 과거에는 그런 식으로 행동하고 그런 어린애 같은 태도를 가지고 살았다고 하지만 이제 평평지구를 알게 되고 진짜 지식이 무엇이고 어, 진짜 진실을 추구하는 게 무엇인지를 이제 조금 배워가고 있습니다. 진실은 누구에게 가서 떠먹여 달라고 하는 게 아니라 여러분이 손수 발굴하는 것이에요. 손수 발굴하면 진실은 여러분 앞에 있습니다. 누구한테 의존하고 권위자를 찾고 이 분야의 권위자의 말을 듣겠다 이런 식으로 가게 되면 여러분은 노예 근성 속에서 죽을 때까지 살게 되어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세뇌의 그 바퀴에서 빠져나올 수가 없는 것입니다. 그래서 제 이 충고와 제 고언을 어, 하나의 그 못마땅하게 들으실 필요가 없고 여러분 스스로 확인해 보시라는 것.
진실은 여러분에게 달려있다는 것, 그것을 어, 명심하실 수 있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번 시간 여기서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